바다소녀와 바람의 철학. 들숨과 날숨의 이야기. 제10편 대지의 호흡. 주자를 만난 후 며칠이 지났다. 인선은 인과 선이 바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을 가슴에 품고 있었다. 그런데 문득 더 큰 의문이 들었다. 만약 나무가 숨을 쉰다면 혹시 지구 전체도 숨을 쉬는 것은 아닐까? 그날 새벽 인선은 한라산이 보이는 군산오름으로 올라갔다. 서귀포와 산방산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다. 바다와 오름들, 그리고 멀리 한라산까지. 마치 거대한 생명체의 몸 같았다. 언덕 위에서 깊은 호흡을 하며 풍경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렸다. 밝고 자유로운 웃음이었다. 하하! 이 작은 인간이 대지의 호흡을 느끼려고 하는구나. 인선이 놀라 돌아보니 한 남자가 바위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헝클어진 머리에 자유분방한 옷차림이었는데 눈빛만은 깊고 맑았다. 누구세요? 나는 장주다. 장자라고도 불리지. 방금 전 나비 꿈에서 깨어났는데 흥미로운 사람을 만났구나. 장자요? 인선은 그 이름을 알고 있었다. 도가 철학의 대표적인 사상가였다. 그런데 대지의 호흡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뭐예요? 장자가 크게 웃었다. 하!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땅을 보거라. 조용해 보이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바쁘게 숨을 쉬고 있어. 땅이 숨을 쉰다고요? 물론이지. 대지는 거대한 생명체야. 우리가 폐로 숨을 쉬듯이 대지는 바다와 하늘을 통해서 숨을 쉬어. 장자가 바다를 가리켰다. 저 바다를 보거라. 바닷물이 증발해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대지의 날숨이야. 그리고 구름이 되어서 다시 비로 내리는 것이 대지의 들숨이지. 인선은 눈이 휘둥그레졌다. 정말요? 그렇다. 그런데 이건 아주 천천히 일어나는 일이라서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야. 우리 인간의 호흡이 1분에 몇 번이라면 대지의 호흡은 몇 년, 몇십 년에 한 번씩 일어나지. 장자가 한라산을 바라보며 계속했다. 저 산을 보거라. 산도 숨을 쉬어. 낮에는 따뜻해져서 공기를 위로 올려보내고 밤에는 차가워져서 공기를 아래로 끌어당겨. 그럼 산도 폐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요. 맞아. 그리고 바람은 대지의 혈관을 흐르는 피와 같아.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끊임없이 순환하면서 대지를 살려주지. 장자가 갑자기 일어나서 팔을 크게 벌렸다. 그런데 우리 인간도 이 대지의 호흡에 참여하고 있어. 어떻게요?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대지와 공기를 주고받고 있잖아. 우리는 대지의 일부이면서 동시에 대지를 돕는 존재야. 장자가 인선을 바라보며 웃었다.
특히 너 같은 해녀는 더욱 그래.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대지의 깊은 곳까지 가보잖아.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하늘의 공기를 마시고. 너는 대지의 호흡을 온몸으로 체험하는 사람이야. 인선은 이 새로운 관점에 감동했다. 그럼 제 숨비 소리도 대지와 하늘이 만나는 순간의 소리지. 대지의 깊은 숨과 하늘의 맑은 숨이 하나가 되는 소리. 장자가 다시 앉으며 말했다. 내 스승인 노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 도는 비어있지만 사용해도 고갈되지 않는다고. 도요? 도는 만물의 근원이야. 그런데 그 도의 특징이 바로 비어있음이라는 거지. 바람처럼 공기처럼 비어있으면서도 모든 것을 채우는 존재. 장자가 깊이 숨을 들이쉬었다. 이 공기를 마셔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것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어. 이것이 바로 도의 성질이야. 신기해요. 노자께서는 또 이런 말씀도 하셨어. 무위이화라고 억지로 하지 않으면서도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뜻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바람을 보거라. 바람이 억지로 노력해서 불까? 아니야. 자연스럽게 저절로 불지. 그런데 그 바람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내는가. 씨앗을 퍼뜨리고 구름을 움직이고 바다의 파도를 만들고. 장자가 인선과 눈을 맞추며 말했다. 너의 호흡도 마찬가지야. 내가 의식적으로 지금 숨을 쉬어야지라고 생각해서 숨을 쉬는 게 아니잖아. 저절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맞아요. 이것이 바로 무위의 지혜야. 억지로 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 장자가 하늘을 올려다봤다. 대지의 호흡도 마찬가지야. 누가 시키지 않아도 바다는 증발하고 구름은 이동하고 비는 내려. 모든 것이 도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그럼 저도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이미 그렇게 살고 있어. 내가 물질할 때를 생각해봐. 억지로 바다와 싸우려고 하지 않잖아. 바다의 흐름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인선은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그랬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대지의 호흡에 맞춰서 사는 거야. 어떻게요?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거지. 대지는 아주 천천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변화해. 우리도 그런 여유를 가져야 해. 장자가 멀리 보이는 오름들을 가리켰다. 저 오름들을 보거라. 수만 년에 걸쳐서 천천히 만들어진 거야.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지. 진정한 성장과 변화는 그렇게 천천히 일어나는 법이야.
그럼 제가 바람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라는 거지. 바람의 모든 비밀을 한꺼번에 알려고 하지 말고 매일매일 조금씩 깨달아가는 것. 장자가 갑자기 일어나서 팔을 벌리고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다. 하! 나는 지금 바람이다. 자유롭게 흐르고 어디에도 매이지 않고. 인선도 따라서 팔을 벌리고 돌아봤다. 정말로 자신이 바람이 된 것 같았다. 이것이 바로 소요유야. 장자가 소리쳤다. 아무런 걱정 없이 자유롭게 노니는 것. 소요유요? 그렇다. 바람처럼 자유롭게, 구름처럼 가볍게, 물처럼 자연스럽게 사는 것. 장자가 돌기를 멈추고 인선을 바라봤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어. 자유롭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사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해요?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사는 거지. 바람도 아무렇게나 불지 않아. 온도 차이, 기압 차이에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잖아. 장자가 앉으며 계속 설명했다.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도의 법칙에 따라서 사는 것. 그러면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모든 것이 저절로 잘 풀려. 도의 법칙이 뭐예요? 자연스러움, 조화, 그리고 사랑이야. 모든 존재와 조화롭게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사랑으로 연결되어 살아가는 것. 해가 중천에 떠올랐다. 제주도 전체에 따뜻한 햇볕이 내리쬐고 있었다. 봐라. 지금 대지가 태양의 에너지를 받아서 숨을 들이쉬고 있어. 장자가 하늘을 가리켰다. 햇볕이 바다를 데우면 수증기가 올라가고 그것이 구름이 되어서 바람을 타고 이동해. 이것이 바로 대지의 숨결이야. 그럼 지금 이 순간도 대지가 숨을 쉬고 있는 거네요. 맞아. 그리고 우리도 그 숨결의 일부야. 대지와 하늘 사이에서, 바다와 구름 사이에서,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살아가는 존재. 장자가 인선에게 말했다. 이제 내가 물질할 때마다 기억해라. 내가 단순히 개인적으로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대지 전체의 호흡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그럼 제 숨비 소리도 대지의 목소리야. 바다 깊은 곳에서 하늘 높은 곳까지 지구 전체가 함께 내는 소리. 장자가 마지막으로 웃으며 말했다. 노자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 큰 소리는 들리지 않는다고. 진정으로 큰 소리는 너무 커서 오히려 들리지 않는다는 뜻이야. 어떤 의미예요? 대지의 호흡 소리는 너무 크고 깊어서 우리가 평소에는 듣지 못해. 하지만 내 숨비 소리는 그 거대한 소리의 작은 메아리야.
들을 수 있는 크기로 울려주는 것이지. 바람이 불어왔다. 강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자연스러운 바람이었다. 저 바람을 느껴봐. 장자가 말했다. 바람은 아무런 목적 없이 불지만 모든 것에 도움을 줘. 이것이 바로 무위의 덕이야. 장자가 일어나며 인선에게 말했다. 이제 나는 가야겠다. 또 다른 나비 꿈을 꾸러 가야 하거든. 벌써요? 걱정 마라. 바람은 항상 내 곁에 있으니까. 그리고 바람 속에서 우리는 언제든 만날 수 있어. 장자가 웃으며 사라져갔다. 마치 바람에 녹아든 것 같았다. 인선은 혼자 남아 제주도 전체를 다시 바라봤다. 이제는 정말로 거대한 생명체가 숨을 쉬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바다가 숨을 내쉬고 산이 숨을 들이쉬고 오름들이 고요히 호흡하고 있었다. 그날 물질을 할 때 인선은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했다. 물속에 들어갈 때는 대지의 깊은 호흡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고 수면으로 올라올 때는 하늘의 맑은 호흡과 만나는 것 같았다. 후익! 숨비 소리가 나왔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소리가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것은 대지와 하늘, 바다와 공기, 그리고 우주 전체가 함께 내는 거대한 호흡의 소리였다. 그리고 그 순간 인선은 자신이 얼마나 큰 존재의 일부인지 깨달았다. 작은 개인이 아니라 무한한 우주의 한 호흡이었다. 바람이 불어왔다. 그 바람 속에서 장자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하하, 이제 알겠지? 내가 바로 도의 흐름이야. 인선도 웃으며 바람과 함께 춤을 췄다. 대지의 호흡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자유롭게.